좋아. 안녕하세요.
What's up? 네, 저희가 차에서 라이브를 이렇게 켜본 적이 딱 한 번 있었어요.
네.
네, 저희가 차에서 라이브를 딱 한 번 켜본 적이 있었고 이제는 두 번째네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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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고려대학교 축제가 끝나고 저희가 이제 또 연습을 하러 가기 전에 잠깐이나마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요.
안녕하세요. 정말 방금 고려대 축제 입실렌티를 마치고 차 타자마자 바로 킨 거라서.
왜 3명밖에 없냐면 곧 3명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
네. 왜냐면 저희 카니발이
다 탈 수가 없어요.
6명이 다 탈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이제 위버스의 신기능을 활용해서, 근데 이 정도면은 저희가 계속해서 위버스 뭔가 좋은 기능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저희가 항상 시도해보고 있는데 거의 테스터 아니에요 저희가?
선두주자죠.
네. 얼리 어답터입니다 여러분 저희. 아무튼 이제 멤버들이 곧 들어올 거고요.
왜 안 들어오지?
왜요? 얘들아 빨리 와. 초대를 우리가 다 해야 되나? 한 명 한 명씩.
아니, 그거 하면은 요청을 보내면 와요.
그니까.
그게 떠요.
그러니까 쟤네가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직 안 킨 것 같아요.
얘들아 빨리 와.
저희는 지금 안무 연습을 하러 갑니다.
네.
왔다.
아, 네네. 준비 중이래요. 여러분, 애들이 입장은 준비 중이래요.
한 3초 뒤에 오겠다.
아, 여러분.
뭐야?
뭐야?
안녕하십니까?
잠시만, 이거 이런, 야, 잠깐만, 이런 절망적인
오, 신기한데?
아니면
각도는 어떻게?
내가 이렇게
이거 어떻게 우리가 다 담겨?
다 안 남겼?
너가 들어와야 돼. 내가 들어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안녕하세요.
그쪽 차는 상황이 어떻게 돼요?
앞에 네, 횡단보도가 있어가지고 잠깐 기다리는 중이에요, 신호등을. 네.
아, 예.
저희는 옆에 정형외과가 있어요.
정형외과 있고
네.
네.
저희는 건강검진센터가 있네요.
네.
축하드려요.
그렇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아, 여러분 오늘 축제 어땠어요, 여러분?
방금 하고 왔잖아요.
지금 저 너무 신이 나는데 지금.
같이 하고 왔.
정말 신나나요?
재밌었어요.
아, 너무 신났습니다.
네, 다들 근데 혼이 약간 지금 에너지를 다 쓰고 오긴 했어 위에서.
아니,
저희가 정말 열정적인 놀아가지고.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이 반쪽짜리 화면에서 들어가기 위해 신경 쓰고 있었던 것뿐이에요. <laughs>
3대3을 처음 하니까 좀 낯가리게 되네요.
그니까요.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딱 그 조합인데.
빵빵.
진짜 이 차 분위기.
원디비즈.
아니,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제가 FM 할 때 이게 제가 보넥도 한 다음에 우리 이름이 뭐라고를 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아쉽네.
했어.
아니, 그러니까 보넥도까지만 하고 한 번 더 우리 이름이 뭐라고?
했어. 아니, 했어. 했다고.
내가 했어?
했어.
아, 그래? 제가 했어요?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했어.
내가 했어?
그래서 보넥도 했어.
아, 보넥도는 했는데 내 이름이 뭐라고? 보넥도 내 이름이 뭐라고?
그지, 그거 안 했지?
보넥도 이걸 안
아니, 했어, 했어.
그거 안 했대, 성호 형이.
했어.
그거 안 했어.
아, 반복을 안 했을 뿐 했어.
아, 맞아, 반복을 안 했어, 내 말은.
반복을 안 한 거지, 했어.
그 반복을 안 한 게 아쉬워. 아, 그걸 했어야 되는데 우리 이름을 정확히 각인시켜 드렸어야 되는데.
아까비.
까비오.
근데 오늘 입실렌티가 그 졸업생 분들도 들어오시는 입실렌티였어서
와. 이런 앵글은 어때?
팔이 힘들어요?
야, 너 이런 앵글은 어때?
주세요. 팔이 힘들어.
이런 앵글 어때? 너 잠깐만.
나쁘지 않아.
이런 앵글.
이게 의미가 있나요?
이거 잘 보이잖아, 지금 다.
맞긴 해요.
이런 앵글. 사실 오늘이 이번 연도 축제 끝이래요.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올해 정리, 1년 정리.
이제 저희가 그 라이브를 하고 싶었는데 단체로 또 시간에 딱 맞는 시간도 이거 오늘이고 또 뭔가 그 의미 있는 날도 오늘인 것 같아서 그런 의미 정리할 수 있는 날도.
자, 그래서 이번 축제 1년 축제 어땠는지 운학 씨부터 한번 소감 들어볼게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딱 대학교에 만약에 제가 열심히 했다면은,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아이돌이 아니었다면은 다니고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대학교를.
네.
근데 뭔가 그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뭔가 체감하고 할 수 있지 않았나?
통화 앵글로 운학이 자꾸 얘기해요. 한 명씩 돌아가.
아, 그래, 그래.
확실히 그게 맞다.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께 그거를 받은 것 같아요. 경험들. 제가 뭔가 하고 싶었던 경험들을 뭔가 얻어낸 것 같아요. 축제를 제가 무대를 하면서 너무 좋았고요. 아, 대학교 너무 좋은.
다음 이한이.
네. 일단 축제를 저희가 이렇게 많이 해본 게 또 올해가 처음이잖아요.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무대도 정말 많이 하고 저희 곡도 많이 소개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았기 때문에 진짜 신나게 뛰면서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 모두 감사합니다.
지금쯤에서 재현이 형.
자, 일단 저는 이번에 축제하면서 좀 신나는 분위기를 너무 많이 느껴서 좀 행복했던 것 같고, 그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운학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꿈꿨던 고등학교 때 그리고 재수생 때 이제 꿈꿨던 대학교들에 가가지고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기도 했고 좀 값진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쪽 팀은 어때요?
자, 성호 씨부터.
자, 저부터 가요? 아, 네. 저는요. 저도 이제 저희가 데뷔 전부터 사실은 가장 꼭 나가고 싶었던 무대 중에 하나가 이제 또 대학 축제였잖아요. 근데 저희가 그래도 올해까지 해서 대학 축제를 이렇게 많이 그래도 데뷔하고 나서 돌았는데 점점 느는 것 같아요.
그죠?
축제 때 무대나 그 분위기나 이런 거에 맞춰서 노는 것도 점점 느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이제 이실렌티가 마지막이었지만 저는 또 이제 내년에는 또 축제를 나올 수 있게 된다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더 완벽한 모습으로 돌아오겠다 이거잖아요.
그럼요, 저희 더 재밌게 놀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도어도 뭔가 축제 무대에서의 저희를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축제연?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기대해 주세요.
자, 리우 씨.
네, 안녕하세요.
나 불렀어?
아, 자기야 잘 있었어?
응.
아 진짜.
나 잘 있었지.
하지 말아주세요.
나 이제 회사 가고 있어.
단체 라이브.
회사.
단체 라이브.
자기가 좀 이따 봐.
그래, 좀 이따 봐.
내가 이게 이래 하지 말자 그랬지.
응?
아, 단체 라이브인데.
나 얼굴이 반쪽됐어.
아.
나도 반쪽이어서 그래.
잠깐만 꺼드릴게요.
반쪽!
자, 어땠어요, 리우 씨?
<laughs> 재밌어!
재밌어.
저 그 이제 뭐냐 대학 축제가 이제 어쨌든 시간과 뭔가 그 이제 환경이 다 정해져 있잖아요.
저희 요즘 밈입니다.
그 안에서 이제 되게 짧은 시간 안에 저희의 에너지와 무대를 전달해드리고 보여드리는데 사실 이제 최선을 다했지만 어느 정도의 아쉬움이 항상 남아요. 네, 그 아쉬움을 채우기 위해서는 콘서트로 오셔야 돼요.
<laughs> 좋은 전개네요.
말이다.
콘서트에서 봅시다. 언젠가 또 할 테니.
콘서트를 오시려면 콘서트를 해야 돼요, 저희가.
그러니까 언젠가 할 테니 이제 그때 제대로 놀아보자.
네. 그리고 콘서트를 하려면 새로운 곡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컴백을 해야 돼요.
네, 그럼 또 10월에 또.
네. <laughs> 유기적 연결이 참 좋아요, 이 친구.
저희가 컴백을 합니다.
네네. 네, 태산이.
이걸 해드려야 되나? 뭐야? 운학이 좀 보여줘요, 형.
나 불렀어?
이한이 좀 보여줘, 운학아.
나 불렀어? 나 불렀어? 나 불렀어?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또 이번 연도 축제를 하면서 작년에 저희가 축제를 다녔던 거랑 그 재작년에 축제를 다녔던 것보다 원더분들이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되게 노래도 정말 열심히 해주시고 에너지도 있게 반응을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즐거운 추억 만들었습니다.
복화술이요. 오, 깜짝이야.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축제가 또 좋은 점이 갑자기 저 생각난 게 축제는 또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 대학 생활 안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 중 하나일 수 있잖아요. 누군가의.
그렇죠.
그 순간. 그 순간을 함께 한다는 점에서 되게 의미 있는 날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만 뭔가 저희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느낌.
네, 운학 씨 그럼 축제 이행시 한번 가볼게요. 자,
축제 이행시 이런 거
제.
제발 시키지 좀 마세요.
아, 진짜 진짜 재미없다 너. 야, 줘봐.
끝나지도 않았는데.
줘봐, 줘봐.
끝나지도 않았는데.
줘보라고.
형은 형은 형은
아, 축제 줘봐. 아, 축제 줘봐. 축제 재밌어.
야, 자기야 너무 재밌다.
여러분, 저 힘들어요. 저 여기서 살아남기가 저 여기서 살아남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야, 재밌다.
재밌어.
여러분 좀 살려주세요.
그러면은 너는 하이 입실렌티 육행시 가볼게요.
아, 하이 입실렌티.
5, 2, 5,
이렇게 재밌을 줄이야. 입학하고 싶은 날이었어 거의.
5, 7,
잘한다.
실제냐?
5, 랜,
오, 잘한다.
랜드마크가 돼도 될 것 같아.
5, T.
마지막부터 앞에서 잘하지 말자.
T T U just like T T
<laughs>
그 다음 해줘야지, 그 다음.
U 내 맘 모르고 너무 왜. 아, 진짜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퍼포먼스 좀
야, 인정, 인정, 인정.
내가 진짜 왜 내가 육행시 왜 육행시에 내 모든 걸 걸어야 되는데.
야, 어딜 빠져나갈라 그래? 어딜 빠져나갈라 그래? 좋아. 자, 오늘이 저희 보이넥스도어의 이번 연도 마지막 축제였으니까 마지막 축제로 가볼게요.
네.
이한이하고 저희는 이제 거의 다 도착해가지고 이제 안녕 안녕 할게요. 마!
마지막으로 이렇게 대학 축제를 올해 끝내게 되었지만
지!
지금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요?
막! 막!
졸리다 졸리다.
막 이렇게 앞에서 야유를 던져도
오!
오!
증명해 show and prove man.
축제에서 여러분과 함께 추억을 쌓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
오!
제!
이제 그러면 인사드리고 마무리해보시죠.
오! 네, 그럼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 해보도록 할까요? 저희 이제 연습하러 가야 돼가지고 컴백 연습하러 가야 돼요. 이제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였습니다.
보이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한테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좋아.
아, 예, 예.
뭐야?